대한민국을 정부라고 하고 북한을 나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공립학교 덕현고등학교에는 태극기 옆에 북한 인공기를 버젓이 걸어뒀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광화문 광장에서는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자기들이 빨갱이라고 자랑스럽게 떠들어대는 집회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미쳤습니다. 죄인이 재앙을 부르고 재앙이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되시고 저는 가족들과 대학로 태극기 집회를 많이 나갔습니다. 하지만 당시 혼란 속에서 운영진들이 분열되고 태극기 부대의 힘을 결집시키지 못하는 것에 실망을 하고 저는 침묵하는 우파로 살게 되었습니다. 언론 조작과 거짓 선동으로 정권을 잡은 문재인이 마치 이 년을 이십 년이나 보낸 것처럼 대한민국을 엉망으로 만드는 꼴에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당하게 친북, 친박 우파임을 드러내지 못하고 비겁하게 침묵하며 살다 보니 조, 조원진 대표님은 꿋꿋하게 애국활동을 하고 계셨습니다. 문정권의 불법적인 탄압 속에서도 이 년간 강한 추진력으로 애국열사를 이끄시고 현 정권에 대항하시면서 진실과 정의를 통해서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대항하시는 모습에 진정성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를 보면서 침묵하는 우파로 살면 안 되겠다는 동기부여를 받고 행동하는 우파가 되기 위해서 광장 집회를 나가게 됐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전국의 우파 여러분, 침묵하는 우파의 분노로는 진실과 정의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저와 함께 행동하는 우파가 되어주십시오. 대한민국을 바르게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지지하는 당에 관계없이 우파라면 박근혜 대통령님의 부당한 탄핵에 더 이상 침묵하면 안 됩니다. 현 정권의 무능함에 좌시하지 말고 행동하는 우파가 되기 위해서 모두 함께 태극기를, 태극기를 들고 나와주십시오. 그리고 제 목소리가 서청대까지 들리지는 않겠지만 너무 외치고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너무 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감사합니다.